어, 어, 용, 용띠해에 볼 수 있는 게 또 계룡산이 하나 있죠. 계룡산. 요즘은 여러분 뭡니까? 어, 계룡산 하면 음, 상당히 위험이 좀 갖춰져 있습니다. 우리 그, 어, 소위 계룡대가, 그죠? 계룡대가 됐잖아요. 어, 육군, 뭐, 해군, 공군, 어, 상군 본부가 아, 들어갔죠. 계룡대에. 그래서 이 계룡산이라는 게, 어, 상당히 역사적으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먼저 요게 닭이라는 얘기죠. 닭, 용이라는 얘기고. 음. 계룡산의 천왕봉이 생긴 게, 어, 이렇게 닭벼슬처럼 생겼답니다. 어. 이렇게 닭벼슬처럼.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들이 이렇게 부르기를, 어, 소위 용이, 용이, 어, 닭벼슬을 갖고 있다. 이 닭은 이제 봉황을 뜻하겠죠. 봉황. 낮추어서 개자를 붙인 건데요. 음. 그러니까 보통 용하면 임금이잖아. 봉황 임금이잖아. 그죠? 어, 그래서, 어, 옛날부터, 어, 여기 얽힌 얘기가 상당히 이제 많이 있거든요. 많이 있는데, 어, 신라시대의 그 도참선사라는, 어, 도선선사라는 사람은, 도선선사, 개성, 지금 개성이죠. 고려의 서울 송악, 음, 개성. 에, 개성은 한 사백 년 갈 것 같고, 그 다음에 한양은 한 오, 어, 한 오백 년 갈 것 같고, 어, 서울로. 그런데, 에, 계, 계룡산 밑에 신도안 칸에 신도안. 신도안 칸에 신도안. 예. 그러니까 계룡의 신도안은, 신도안은 팔백 년을 간다. 음, 이랬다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얽힌 일화 중에 하나가 이제 이성계가 나오죠. 이성계가. 이성계가 무학대사하고, 어, 서울을 옮기, 저 개성에서, 개성에서 이제 서울을 옮기기 위해서, 어, 무학대사하고 서울, 어, 수도 자리를 구하러 다니다가, 에, 어느, 어, 풍수사들이, 어, 계룡산 밑에 신도안으로 옮기는 것이 좋겠다. 이래서 신도안을 갔다는 거예요. 이 글자 한번 보세요. 새로운 도시가 편안하게 소위 들어서서 사는 곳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그래서 여기에 소위 이성계가 필이 꼽힌 거예요. 그래서 한 육 개월을 궁궐 작업을 했답니다. 하는데 에, 소위 해가 뉘어질 무렵에 하얀 머리에 노파 나타나가지고, 응? 지팡이를 짚고 하는 소리가, 지금 당신이 이 궁궐 작업을 그만두지 아니하면 당신이 급사한다. 음, 그러니 에, 여기에서 어, 위로 올라가서 어, 소위 도읍을 잡아라 해서 서울로 올라왔다 이랬죠. 음, 어, 이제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에, 이 소위 계룡산 밑에 신도안이 보통 소위 뭡니까, 영험지가 아닌가 봐요. 음. 그래서 그, 어, 계룡산 가면 또 탄허 스님 얘기가 아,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탄허 스님이 또 주역이 밝은 사람이잖아요. 그죠? 어, 이래서 이 사람 뭐냐고 그러면 앞으로 우리 세계의 흐름이, 이 세계의 흐름이, 어, 여름을 지나, 여름을 지나 가을 결실의 계절로 들어선다. 지금은 모든 그, 어, 소위 문명이 최고도로 어, 펼칠 때인데, 우주로도 가고 해저로도 가고, 어? 모든 기술이 최극에 가는데, 그래 되면 이 열매를 따서 수확하는 어, 가을이 온다. 가을이 올 때쯤 되면 계룡산이, 계룡산이 앞으로 우리가 미래의 수도가 된다. 미래의 수도가 된다. 그래서 온 세계, 온 나라에, 온 세상에 소위 이 나라가, 온 세상 나라가 우리, 우리나라한테 조공을 온다. 조공을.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아, 소위 계룡산에서, 계룡산에서, 어, 소위, 에, 수, 수도원을, 그러니까, 어, 젊은이들을 공부시키고, 정, 젊은이들 뭡니까? 교육을 시키는 수도원을 하나 차려야 된다 이래가지고 국제 선언을 차렸던 곳이기도 하지요. 음, 그 말이 뭐냐고 그러면, 어, 탄허 스님은 앞으로 우리 한국이 세계 중심국가가 된다. 그 중심국가 되는 것 중에도 수도가 계룡산이다. 아, 이 계룡산의 모든 세상 나라가, 세계 나라가 우리한테 뭔가를 얻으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고 에, 그럴 때가 온다. 그래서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은 또는 공부하는 사람들은 또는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를 준비를 해 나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서 에, 계룡산을 에, 소위 높이기도 했죠. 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 정도령이라고 하는 정도령. 정도령. 어, 아까 그 이성계를 궁궐 짓는 작업을 멈춘 할머니가 이성계한테 그랬대요. 지금은 당신이 이 땅을 차지할 것이 아니고 앞으로 오는 정도령이, 정도령이 이 땅을 차지해서 세계를 다스릴 것이다. 이랬다는 것이에요. 음, 어쨌든 우리가 아, 뭐 버릴 것은 버리고 어, 또 참작할 것은 참작을 해봐야 되겠는데 이 계룡산이 예, 우리에게 예, 만만찮은 곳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이 계락하는 거는 우리가 아, 우리가 아, 풍으로 보고요. 용이라 하는 거는 어, 이렇게 봅니다. 다시 말하면 에, 봉황이니 닭이니 하는 거는 소위 풍으로 이렇게 보고, 풍으로 보고, 용은 뭡니까? 진으로 봅니다. 이게 이제 풍래, 에, 사진령의 풍래 이기다, 이렇게 이기다. 음, 그래서 어, 소위 이, 에, 우리가 남, 남편이 되고 어, 다른 세상 나라들은 어, 여자들이 돼서 어, 우리 나라로 어, 조공을 들고 시집을 오는, 폐백을 들고 시집을 오는 에, 그런 곳이 바로 어, 계룡산이다 하는 얘기를 에, 앞에 우리 에, 선인들이 많이 해놓고 있습니다.